윤나연 여자의 남자친구예요.
헤어졌어.
뭐라고요?
그래서 더 괴로운 거야. 내가 말했잖아. 나는 그 어느 때보다 괴롭고 아프고 정숙해야 할 시기라고. 내 머릿속에 있는 감정 컨트롤 본부에서 슬픔이가 왕성하게 활동해야 할 이때 기쁨이가 눈치 없이 뚱까뚱까하고 있어. 왜? 당신 때문에.
아, 미치겠네 진짜.
진짜 미치겠는 건 나야. 노르에피네프린과 세로토닌과 도파민이 뿜뿜하고 있으니까. 왜? 당신 때문에.
아, 이 장면도 거의 촬영 초반에 찍었어요.
这个镜头也是应该是在于我们刚开这个整部戏开拍的初期的时候拍的。
근데 이 씬을 찍고 신유를 이해할 수 있게 됐어요.
拍完这部戏之后呢，我理解了幸运。
네. 그럼 이번에는 제가 홍조 역할과 신유 역할을 다시 다 같이 해볼게요.
这 次这次的话呢，我自己变变造一下我自己的声音，然后男女主角都由我来演。
목소리를 다르게 해서. 해볼게요.
那我要试了。
정신 차려요, 장신유 씨. 당신은 윤나연이라는 여자의 남자친구예요. 헤어졌어. 뭐라고요? 그래서 괴로운 거야. 내가 말했잖아. 나는 그 어느 때보다 괴롭고 아프고 정숙해야 할 시기라고. 내 머릿속에 있는 감정 컨트롤 본부에서 슬픔이가 왕성하게 활동해야 할 때 기쁨이가 눈치 없이 뚱꺼뚱꺼 하고 있어. 왜? 당신 때문에. 하, 미치겠네 진짜. 진짜 미치겠는 건 나야. 노르에피네프린과 세로토닌과 도파민이 뿜뿜하고 있으니까. 왜? 당신 때문에.